방금 보신 것처럼 정부가 어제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입은 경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현금성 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. 중산층을 포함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 백만 원을 지급하는 방안부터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지원 대책도 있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. 정인아 기자.
네, 정인아입니다.
네, 정부가 발표한 비상경제대책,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?
네, 우선 가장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대책으로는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를 제외한 모든 가구에 대해 사 인 기준으로 가구당 백만 원씩 지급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여기에 저소득층을 중심으로 각종 공과금 납부를 유예하거나 감면해주는 대책도 포함됐는데요. 정부는 우선 소득 하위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석 달 동안 건강보험료를 삼십 퍼센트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. 또 서른 명 미만 사업장에 대해 고용보험 납부 기간을 석 달 연장해주고 사업 산재보험은 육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를 감면해주기로 했습니다. 국민연금도 소득 감소와 같은 요건을 충족할 경우 석 달간 납부를 유예해줍니다. 저소득층과 소상공인에게 석 달 동안 전기요금 납부를 유예하는 방안도 포함됐습니다.
네, 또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근로자들을 위한 대책도 발표가 됐죠.
네, 고용노동부와 보건복지부 등이 마련한 취약 근로계층 생계지원 추가 대책이 어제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회의에서 확정됐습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근로소득이 사라진 무직 휴급자에게 월 오십만 원씩 최장, 최장 두 달 동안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을 제공합니다. 특히 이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은 프리랜서를 포함한 특수형태고용 근로자 십만 명에게도 제공이 되는데요. 정부는 또 기존에 있던 청년 구직활동지원금의 지급 요건을 완화해 월 오십만 원씩 총 오만 명에게 추가로 지급할 방침입니다. SBSCNBC 정인아입니다.